그저께 그 담배나방 애벌레가 저희 배추를 막 공격해가지고 오늘 순찰도 할 겸 이렇게 나왔는데, 제가 배추를 지금 몇 개 둘러보니까 그 배추가 가장 심하게 공격을 당했었고, 그 다음에 이게 좀 심하고 요거보다는 조금 덜 심하면서 약간씩 그런 게 제 눈에 보이거든요. 그냥 두면 어차피 배추 또 다 못 쓰게 되니까 벌레 보이는 거 몇 개 수확을 해서 찌개 해먹을 막 김치라도 좀 담아야지, 수확할 때까지 있으면 얘들 또 배추 거의 다 망쳐지니까 수확을 해야 될 것 같아요. 몇 개를. 벌레 보이는 거는. 그래서 요게 지금 보이니까 이거를 뽑고, 얘도 지금 약간 뭔가 이상한 것 같은데 있을까 없을까. 아, 얘도 뭔가 이상해. 여기가 거의 겉에서는 잘 안 보이는데 조금 뭔가 흔적은 지금 있어요. 얘는 괜찮은 것 같고, 얘도 뭔가 좀 이상하다. 얘하고 얘는 얘 심하네 좀. 얘도 뽑고. 아, 이렇게 잘 자라는 배추가 진딧물 때문에, 담배 나방 애벌레 때문에 시달리네요, 벌레한테. 아, 얘도 뽑아야 될 것 같다. 아, 참. 벌레만 아니면 그냥 좀 계속 두면 좋겠는데. 오늘은 3개를 좀 뽑았어요. 근데 아, 얘도 좀 이상한데. 약간 벌레가 좀 있을 것 같은 배추. 이렇게 세 포기, 한 포기 드는데도 진짜 무겁네요. 무지막지하게 크게 자랐어요. 저희는 정말 배추가 제가 중간중간 계속 솎아가지고 다 파랗지 누런 떡잎 하나가 없어요. 이렇게 마지막에 그 벌레가 속을 썩이네요. 이렇게 잘 자라는 배추에. 보세요, 얼마나 큰지.
오늘 배추를 전부 5개 뽑아서 큰 거 2개는 다른 분 드리고, 여기 이렇게 이만큼은 이렇게 멀쩡했거든요. 여기만 좀 잘라냈던 거고 여긴 다 멀쩡해, 겉에는요. 근데 이 속에는 이렇게 된 것 좀 보세요. 어머, 겉에는 멀쩡한데 이 속에만 이러네요.